스마트폰 망원렌즈 끝판왕 비교 리뷰입니다. 18배, 20배, 8배 렌즈를 사용하여 고배율 망원경 성능을 시험합니다. 각 렌즈의 특징과 장단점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상상 이상의 놀라운 풍경을 눈앞에 선명한 18배 고배율로 멀리 있는 피사체도 생생하게 담아보세요. 지금 55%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선명한 8배 줌으로 멀리 있는 풍경도 눈앞처럼 스마트폰으로 고화질 사진을 간편하게 지금 바로 6,970원의 놀라운 경험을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시야를 선사할 키인더스 고배율 망원경 25에서 75배율로 멀리 있는 풍경도 선명하게 담아보세요. 스마트폰 연결로 간편하게 촬영하고 31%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68,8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선명한 세상을 경험하세요. 상덕 망원경으로 스마트폰 사진의 한계를 뛰어넘어 보세요. 18배 고배율 렌즈로 놀라운 디테일을 담아내고 지금 55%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선명한 사진을 위한 절호의 기회. 블루아이렌즈 망원렌즈 세트가 59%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립니다. 20배율 초경량 렌즈와 삼각대로 더욱 멋진 사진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